야, 오늘은 어디야?
저를 떨군 곳입니다. 온갖 희망을 다 줘놓고서 최종 면접에서 저를 떨궜어요, 여기서.
아니 어디냐고 물어봤는데 갑자기 화를 내고.
금호석유화학입니다.
이게 금호 석유화학이라 그런지 냄새가 지금 약간 기름 냄새 나는 것 같아.
냄새가요? 이렇게 보니까요. 네, 지원자분들 입장해 주세요.
아니, 아무도 안 앉았어, 먼저. 자, 반갑습니다. 금호석유화학 그룹에 속해 있는 분들 맞으시죠?
예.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현재 금호석유화학에 재직 중인 2년차 사원 이찬희입니다. 저는 여수 고무제일공장에서 이제 생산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여수, 와, 여수에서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예.
이거 하나 찍으려고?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금호석유화학에 재직 중인 고예주라고 합니다. 지금 1년 차고 원료 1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금호 P&B화학에서 신소재 연구팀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는 1년차 사원 김다미입니다. 저희는 김포에 2019년도에 새로운 연구소가 신축되면서 지금 김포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17년 하반기에 입사해서 어느덧 3년 3개월 차에 접어든 금호폴리켐 영업기획팀 김희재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금호미쓰이화학의 영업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규용이라고 합니다.
오, 혹시 일본 분이세요?
아닙니다. 한국 사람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미쓰이라는 회사는 일본에 있는 회사 아닌가요?
아니요, 그 이름 들으시면 아시겠지만요. 금호석유화학이랑 미쓰이화학이랑 합작한.
아, 그렇게 합작한 거고. 아, 역시 일본 분이세요?
한국 분이세요.
<laughs> 그럼 간단히 이 회사는 어떤 회사인지 그 회사 간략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정유회사는 upstream, midstream, downstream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정유회사는 진짜 기름을 다루는 upstream이고, 저희는 거기에서 이제 추출된 C4 그리고 BD를 주 원료로 해서 고무를 만들고 있고, 거기에 이제 downstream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P&B화학은 아세톤이랑 페놀을 생산하는 걸 이제 시작으로 지금은 이제 큐멘부터 아세톤, MIBK, 그다음에 에폭시까지 좀 제품군이 좀 특이하게 나뭇가지 구조로 사슬화되어 있는.
나뭇가지 구조로 사슬화되어 있다. 굉장히 비유적인 표현이었어요. 플러스 1점.
금호폴리켐은 85년도에 금호석유화학, 미국 엑슨모빌, 그리고 일본의 JSI 세 개사가 조인트벤처 형식으로 설립한 회사입니다. 주로 생산 판매하는 제품은 합성고무 EPDM과 TPV가 있고요. 이것들을 다 이렇게 생산해서 전 세계에 판매하고 있는 EPDM 기준으로 했을 때 global market share가 한 top 3 정도 되는 회사입니다.
예, 저희는 이제 그 폴리우레탄의 주 원료인 MDI를 생산하는 회사고요. MDI만 생산을 해서 판매를 하면 산업 사이클 따라서 휘청휘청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실 수 있잖아요.
네.
근데 회사 정말 좋습니다. 한번 재무제표나 단일 품목으로서 그 제품의 그 길이, 깊이가 굉장히 깊거든요. 왜냐하면 폴리우레탄의 응용 분야가 정말 다양합니다.
아,
계속 탄탄한 회사, 그리고 계속 성장하는 회사.
오케이.
그리고 보면 이제 생산부터 원료 그리고 신소재 연구 그리고 영업 이렇게까지 다 직무가 다 다양한 걸로 알고 있어요. 각 직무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합성고무의 원료가 되는 공정에서 생산 관리를 담당하고 있고요. 제가 생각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장치 산업이다 보니까 기존 돌아가는 어떤 공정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어떤 관리 차원의 업무들이 첫 번째고요. 뭐 에너지 절감, 아니면 공정의 효율성 증대 같은 어떤 개선적인 차원의 업무, 크게 이렇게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지금 구매팀에 소속되어 있는데요. 구매라고 하니까 간략하게 사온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는 이제 주원료를 사오는 거를 본질적으로 하지만 그 원료가 이제 부족하지 않게 공장하고 협의를 해서 스케줄 조정하는 일까지 하고 있습니다.
구매팀이라고 이제 보통 우리가 구매라는 업무는 문과생들이 많이 가는 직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저희는 반반 정도 있어서 반은 이공계 분들이고 이제 반은 경영이나 경제 쪽을 많이 지원하셨습니다.
혹시 김지훈 아나요?
네, 압니다.
알아요? 걔 잘하고 있나요?
<laughs> 네, 원료팀에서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김지훈 보고 있나? 어? 네, 내 친구예요, 제 친구.
그 개인적으로 카톡 해 그냥.
아, 제 친구예요, 제 친구.
제품의 유도체들을 좀 개발해서 좀 더 프로덕트의 품목을 늘리고 그런 선행 연구를 진행하기도 하고, 요새는 에폭시나 경화제 쪽으로 그레이드를 좀 더 개발을 하고 제품 물성을 맞춘다든지, 요새는 그린 뉴딜 정책이라고 또 핫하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수소 자동차랑 풍력 발전 그쪽에 들어가는 제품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린 뉴딜 관련해서 회사가 좀 영향을 받았을 것 같아요. 왠지 석유화학 산업하면은 환경이 안 좋을 것 같고 뭐 그런 영향 없었을까요?
환경과 안전에 대해서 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것 같고요. 중간 재료 사업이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게 많고, 그래서 환경 친화적인 이미지에서 수소하고 풍력 발전 제품을 납품하면서.
나머지 팀들은 실제로 필드에서 영업을 하시는 그런 팀이고, 저희 영업기획팀은 당사의 이런 수익 그리고 성과 창출, 세계의 시황, 그리고 경쟁사 동향 이런 거를 면밀히 좀 관찰 또는 분석을 하면서 대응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TPV라는 신규 제품이 있는데 전 세계에 퍼뜨려야 될 사명이 있어서 그 새로운 고객을 개발하는 그런 업무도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미스 이상.
예. こんにちは. <laughs> 저는 이제 금호미쓰이화학의 국내 영업팀에서 근무하고 있는데요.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국내에 있는 거래처들을 사랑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
아, 사랑뿐이네.
예, 그렇죠.
MDI 소재를 국내에 있는 여러 부품 회사 이런 데다가 넘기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그 문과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화학회사에 지원할 생각을 어떻게 하게 됐죠?
그 부분이 사실 마음에 걸리긴 했었는데, 저희 이제 연수원에서 이제 그룹 공채 채용된 분들끼리 연수를 받거든요.
저 동기들이 있는 거예요?
동기죠, 끝에 연수에서 오신 분 동기인데 저희 이제 금호미쓰이화학은 연수 끝나고 실무에 바로 배치되는 게 아니고요.
아, 저 동기예요?
여수 공장에서 6개월 정도 OJT를 받습니다.
감금.
예. <laughs> 폴리우레탄 업계 그리고 이제 MDI 업계 최고 선배분들에게 제품에 대해서 그리고 생산 공정에 대해서 각 부서 업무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음, 음.
입사 당시 스펙 같은 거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러시아 어문학과 전공했어요.
러시아? 너는 떨어지고.
그러니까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요? 당신과 저와? <laughs> 뭐가 문제일까요, 제가?
최종 면접에서 아까 떨어지셨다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임원 면접.
근데 저는 이제 그때 기억에 남는 게 이제 그 영업을 하는데 본인만의 인간관계를 구축해 나가는 그 비결을 말을 하라고 하셨거든요.
어,
다들 이제 커뮤니케이션 위주로 말씀을 하셨어요.
아, 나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메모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메모, 꼼꼼한.
네.
사소한 것도 놓치지 않고 그 거래처 사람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 어떤 습관이 있는지 다 메모해서 나중에 다 써먹는다.
그 면접에서 사실 이런 남들과 다른 부분을 어필해야 되는 거야, 그치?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그 인하대학교 고분자공학과를 전공했는데 고분자공학과에서는 인하대가 국내 탑이고요.
오,
근데 그것보다 약간 좀 특이 이력이 있습니다. 제가 그 해병대 ROTC로 군복무를 생도 시절 포함해서 한 48개월 했는데 한미 해병대 연합훈련을 수개월 참석하고 해병대 사령관 상도 받고 막 그 정도로 되게 열정적으로 군 생활을 했어요.
뭐 갑자기 군대 얘기야 또.
그래서 제가 이거를 자소서랑 면접 때 되게 어필을 했거든요.
어,
근데 이게 좀 좋게 보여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그때 혹시 때렸나요?
제가요?
구타.
아, 요즘 선진병인데 그런 거 없죠.
맞았나요?
제가요?
<laughs>
<laughs>
학부랑 대학원 둘 다 경희대학교 화학과를 나왔고요. 저희 연구소는 석사 이상 출신을 자격 조건으로 보고 있고요. 자소서 기반의 질문보다는 연구 내용 발표를 한 5분 내외로 진행을 하고 거기에 대한 질문을 한 15분 넘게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유기화학을 전공하다 보니까 화학공학이나 고분자가 아니어서 실무에서 쓸 수 있는 분석 결과들 그런 거에 좀 집중을 해서 발표를 했었고, 좀 직무하고 관련이 없다 하더라도 내가 발표하는 내용에 대해서는 100% 발표할 수 있고 설명할 수 있고 이런 게 더 중요했다는 걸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네, 저는 서울대 에너지자원공학과를 나왔고 그 다음에 경영대를 복수 전공했습니다. 그래서 교환학생을 가거나 아니면 제가 국제 리더십 동아리를 했었는데 그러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고 다양한 사람들과 협업을 한 거를 되게 좋게 봐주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구매팀이다 보니 사실 영업팀이랑 만나는 쪽이 구매팀이거든요. 그래서 영업사원만큼이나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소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밝게 그 의사소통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재밌게 지내왔다라는 거를 조금 더 어필했었던 것 같습니다.
와, 이게 역발상이네. 이 영업 쪽에서 어필해야 될 그 강점을 구매 면접이랑 자소에서 어필한 거네요.
네.
그렇죠? 자, 마지막으로.
전 다소 평범한데, 예, 저는 이제 서울과학기술대학교를 나왔고요. 이제 학점은 3점 중반 정도, 토익 스피킹 150 하나 있고요.
음.
이제 그 외엔 저는 특별히 다른 거 없이 그냥 학업에 매진했습니다.
왜 그럼 뽑아줬다고 생각하세요?
이제 학사 과정에서 이제 아무리 전공을 열심히 했어도 이제 실무에 가면 어느 정도 괴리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모든 것들을 다 알 수 없으니까 모르는 거에 대해서 그냥 솔직하게 빠르게 인정을 하고 배우려는 의지를 더 강하게 보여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면접에 그렇게 임했던 게 좀 좋게 봐주셨던 것 같습니다.
솔직하게 하시고.
예.
모르는 게 있었나 봐요.
예.
어떤 거죠?
전공 관련 질문이었는데 듣자마자 바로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질문하는 중간에 말 끊고 저 그거 모릅니다 이렇게.
대신 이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하나만 더 물어봐 주시는 기회를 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대답하겠다, 이런 식으로 좀 주셨던 것 같습니다.
와, 이거 괜찮다.
그리고 또 모르면요?
응?
또 물어봤는데 또 몰라.
그냥 알아서 나가야지 그러면.
계속 몰라. <laughs>
제가 이렇게 봤을 때 검은색 막 정장들을 다 입고 왔어요. 이게 실제 업무 복장을 입고 오신 건가요?
네.
아, 이게 복장 규정이 아직은 남아있나 봐요, 그렇죠?
아, 그래요? <laughs>
연구소는 청바지 입고 셔츠 아무거나 입고.
어. 아, 본사 근무가 다 정장이군요. 그렇죠?
서울 본사도요, 한여름에는 이제 덥잖아요. 정장 입으면 쿨비즈 제도라고 해서 이제 시원한 옷 입을 수 있고, 또 매주 금요일에 이제 또 자율복장으로 편하게 출근하고 있습니다.
금요일에 올 걸. 회사 분위기가 조금 경직돼 있을 것 같아요. 보수적일 것 같은데.
사업장마다 좀 분위기가 다른 것 같은데 김포 같은 경우에는 업무적으로 오피스에 앉아있는 업무보다는 실험실에서 많이 움직이고 다들 만나고 막 계속 부딪히는 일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딱딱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원래 본사에서 좀 멀어질수록 이게 분위기가 좋아요.
네.
회식 많이 하죠?
저희 팀 같은 경우는 회식을 1년에 한 번, 정말 송년회 한 번.
음.
근데 딱 하면은 뭔지 알지? 계속 회오리잔 돌리는 거 이렇게.
10시 전 귀가해야 돼요. 네, 그게 회사 규칙이라서.
10시까지 귀가를 해야 되고. 회사적으로 그런 규칙이 있어요?
아.
9시까지 1차만 한 개의 주종만.
한 개.
법인카드가 10시에 막히거든요.
아.
아쉬우시죠?
예. <laughs> 11시로 늘려주십시오.
자, 지금 이 금호석유화학 듣기로는 한 초봉이 4,300이라고 지금 저희가 들었거든요.
신입사원이 4,400 정도로 알고 있고요.
4,400.
예, 그리고 계열사별로 성과급이 좀 상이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석사는 또 인정을 조금 해주셔서 한 150 정도 더 받습니다.
아, 기본 연봉에서 150 정도 더 받는 거고, 영업팀들은 성과급들을 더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그건 아니고 저희 이제 계열사별로 성과급이 지급이 되는데 성과금 잘한다.
아니, 여기가 코로나 터지고 성과급 받았다는 그런 썰이 있던데 맞나요?
올해 상반기에는 성과금이 나왔습니다.
네.
예.
그 MB라텍스가 금호석유 화학 건가요?
예.
그쵸. 그게 엄청 잘 팔리잖아요. 아, 이게 세계 1위 제품들이 한 20개 될걸요?
그걸 지금 여기서 어필하면 어떡해. 그때 면접장에서 어필했어야지.
어.
자, 이제 다른 계열사들도 본인 계열사에 좀 장점을 어필할 시간이 필요해.
네, 그래요.
김포 연구소만의 복지가 또 따로 있는데 연구에 집중하라고 좀 배려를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오.
그래서 1일 1실 오피스텔을 제공을 해주시고요.
아, 오피스텔.
또 산업단지 안에 이제 회사가 있는데 대중교통 이용하기가 어려워서 차량 유류비가 또 따로 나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래서 입사한 지 3개월 만에 면허를 따가지고 지금 차차 출근하고 있습니다.
기름값. 누나 운전면허 있어요? 아.
네, 제가 차가 없는 동안에도 유류비를 <laughs> 받았습니다.
기름값 다. 아, 진짜요?
그래서
이거 나가도 되나? <laughs>
저희도 말씀하신 유류비 이런 거는 저희도 이제 여수산단이기
음.
아, 여수.
때문에 저희도 이제 지원이 가능하고요.
더 불러보세요.
복지 포인트가 또 연간 일정 금액의 복지 포인트가 또 나옵니다.
포인트.
한 70만 원 정도.
오, 그거를 뭐 복지몰에서 쓰는 건가요?
예, 그래서 좀
어떻게 사용해요?
아닙니다. 발급해준 카드가 있습니다. 그 복지 카드 전용으로.
음.
그래서 속된 말로 이상한 거 아니고 그냥 그러니까 뭐 술 먹는데 술값이라든지 이런 것만 아니고 일단 개인
이상한 거요?
아,
일상적인 생활에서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는 예, 다 그걸 다 참고할 수 있습니다.
옷 사고 뭐 밥 먹고 이런 거는 다 쓸 수 있다.
음.
네, 거기다 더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가 윙투에이 제도라고 해가지고 아카데미 제도도 되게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전화 영어라든지 외국어 같은 것도 해주고 이제 책을 신청하면 저희 교보문고 포인트도 매년 6만 원씩 들어와서
외국어.
오,
이제 회사 내에서도 그 지정한 책들 중에 제가 읽고 싶은 거를 하면 두 권씩을 그냥 무료로 보내주거든요.
두 권을?
네.
한 권을 팔고 한 권을 읽으라는 거다. 알라딘에 팔고. <laughs> 면접 때 이런 질문도 많이 받았을 거예요. 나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저는 사실 좀 다르지만 비슷한 질문 받았습니다. 너가 회사에 들어와서 어떻게 생활할 수 있는지를 한번 말을 해봐라. 제가 좀 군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좀 군생활에 좀 그런 게 몸에 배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무 첨언도 하지 않고 장교의 책무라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게 막 쭈르륵 나오는 게 있는데 그거를 들으시고는 되게 좋게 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아니, 거기 면접관 중에 해병대가 있었나 보네.
없었어요.
미래 이제 선배님들 아니겠습니까? 지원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좀 간결하게.
요새 사람들이 많이 자소서가 아니라 자소서를 쓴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말고 정말 자기가 어떤 활동을 했고 거기에서 어떻게 생각을 해서 이 회사를 그냥 무작정 키우겠다는 게 아니라 제가 어떻게 성장하면서 같이 회사랑 동반 성장할지를 좀 같이 생각하면서 자소서를 쓰면 훨씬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좀 실질적인 팁을 드리자면 저는 딱 처음에 이 면접장에 왔을 때 양복 입으신 중년 5분이 딱 이렇게 있는데 저 혼자 들어가서 5분 동안 발표할 너무 떨리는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다 친절하게 들어주시고 한 분도 이제 빠짐없이 집중을 해주셔가지고 겁먹지 말라는 말을 일단 드리고 싶고.
아니, 나는 공감하는 게 보통 요즘에 면접 보러 가면 보통 화이트톤이나 그레이톤 이런 오피스 기구들이 많은데 여기는 이거 엄청 두꺼워.
음. 음. 위협적이에요, 위협적. 네.
이 장식도 봐. 이게 쇠사슬 아니냐? 자, 준비들을 많이 해오셔갖고.
네, 저희가 이제 시간이 다 됐습니다.
혹시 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 분들은 뭐 하셔도 되고.
없으면 나가주셔도 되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어떠셨어요?
어, 정신이 없. 일단은 계열사들이 너무 많았어. 또 우리가 모르는 부분도 있고 좀 어려웠지만 그래도 면접을 잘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어떤 회사인지 알 것 같아.
맞아요. 그래요. 어떤 회사죠? 저는 사실 움직이는 게 또 돈으로 움직이고 돈 성과가 어디가 많이 터졌죠? 금호 미스입니다.
그럼 미쓰이야?
네.
자, 아무튼 근데 미쓰이뿐만이 아니라 이게 굉장히 사업 구조가 탄탄하고 네가 그때 여기 들어갔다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네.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만났겠죠.